네, 감사합니다. 감자튀김 식는 거 못 참지. 도착했다고 기분 좋아했었는데 <laughs> 카메라 딱 켰는데 메모리 카드가 없는 거예요. 설마 설마 하고 가방 다 뒤졌는데 여분도 다 놔두고 온 거야. 트렁크가 방전 안 되도록 비너 꼽아가지고 두 번 정도 위로 이렇게 제껴주면은 옆에 불 들어왔던 게 꺼지거든요. 아니면 막대기 같은 걸로 돌려도 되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. 여기 이열 시트를 먼저 접고, 그 차량이 투싼이라서 완벽하게 평탄화가 되진 않거든요. 이쪽 부분이랑 여기랑 격차가 있긴 한데 그래도 발포 매트 깔아서 조금이라도 줄이고, 사실 사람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서 당황했어요. 아무도 없을 줄 알았는데. 일단 의자 펴고 앞에서 뭐 먹으려고. 차 대고 바로 뒤에가 바다여가지고 바다 보면서 뭐 먹기도 되게 좋아요. 마트에서 샀던 와인인데 쉬라즈 품종이고 엄청 저렴하거든요. 만 원, 이만 원 정도 하는데 제가 와인을 잘 몰라서 그런지 이게 생각보다 괜찮아서 가지고 왔어요. 그냥 가볍게 마시기 되게 좋아요. 일단 드라이하지 않은 느낌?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밖에 비도 오기도 하고 차 안에 들어왔고요. 일단 저번 차박보다 아이템이 생긴 거는 이거. 저번에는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막 담요 같은 거 창문에 끼워놓고 했는데 오늘은 이 아이템이 생겼습니다. 조금 아침 되니까 부끄럽네. 이렇게 창문에 맞게 붙이기만 하면 돼요. 그러면 밖에서 제가 보이지가 않습니다.
이거 한 몇천 원 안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앞에는 여전히 이렇게 아무 담요로 가려놨습니다. 아니, 다들 차박을 예쁘게 하시던데 달라진 차박의 모습을 보여주겠다 하고 호기롭게 나왔는데 잘 안 되네. <laughs> 여기가 원래는 취사가 안 되는 곳이거든요. 근데 다들 주변에 막 계란말이 해드시고 취사하는데 그래도 되는지 모르겠네. 저는 하지 말라는 거는 안 하자라는 주의라서 햄버거를 사온 거였어요. 와, 마요네즈. 음! 거짓말 아니고 진짜 맛있다. 음, 너무 맛있는데? 와인은 딱 한 잔만 더 먹겠어. 아니야, 한 잔만 먹을 수 없어. 제가 또 맛있는 안주를 준비해왔거든요. 브리치즈 다음으로 요즘 빠져있는 안주가 있거든요. 만들기도 간단하고 비화식이고 해서 오늘 먹으려고 준비를 해왔습니다. 바질 페스토랑 방울토마토랑 크림치즈. 이게 완전 키포인트예요. 여기 게 진짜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. 아! 크래커를 안 들고 왔어. 크래커 위에 올려 먹는 건데 크래커를 안 들고 왔어. 근데 좋다. 이제 공기가 선선해졌어. 대체품이 있는 것도 아니고 크래커 종류가 아예 없었어요. 편의점이 너무 작아서 그런지. 그래서 뻥튀기를 사오긴 했는데 뻥튀기에 하몽을 올려 먹는다고? 아, 이상할 것 같은데. 아, 이렇게 한 줄씩 떼먹는 것 같은데. 사 등분을 해서 한번 먹어보자. 올리고 하몽을 하나 올리고 방울토마토를 이렇게 올리면 이게 원래 크래커여야 되거든요.
음. 어, 뻥튀가 너무 빨리 녹아버려. 크래커에 고소함이 있어야 되는데. 음, 이건 아니야. 밖에는 쌀쌀한데 차 안에는 따뜻해서 핫팩까지 필요한 날씨는 아닌 것 같고요. 그냥 이 오백짜리 침낭 하나면 따뜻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 백패킹용 베개 가지고 오려다가 어차피 차로 다 움직여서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구매한 베개 가지고 왔어요. 약간 폭신폭신한 이런 메모리폼 느낌이라서 저는 좋아해요. 저희 차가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성인 두 명에서 잘 수 있긴 한데 조금 힘들긴 힘들고 평탄화도 완벽하게 되어 있진 않거든요. 그래서 그냥 가끔 텐트 안 치고 스텔스 모드로 이렇게 지내기에는 좋은 것 같아서 주변도 다 조용해졌고 파도 소리 들으면서 누워서 이제 편안하게 시간 보내다가 일어나면 될 것 같습니다. 빗소리 들으면서 꿀잠 잘 것 같아요. 안녕. 내일 아침에 봅시다. 너무 해가 뜨거워서 침낭부터 잡아놔야겠어. 나한테 오는 거야? 어머. 어머머, 어떡해. 먹을 게 없어.
아, 먹을 게 없는데. 아이고, 근데 움직이면 놀라면서 애교는 왜 부리는 거야? 나 움직인다. 응. 화면 어때? 안 들어가네. 잘. 한번 올리면 어. 바다 보면서 아침이라도 먹으려고 했는데 해가 해가 너무 뜨거워서 그냥 호텔. 트렁크 버튼을 누르면 떨어집니다. 여기 버튼을 누르면 얘가 떨어졌어요. 오늘도 얼렁뚱땅 차박 끝! <laughs> 안녕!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